안녕하십니까. 더스코어학원 원장 홍태풍입니다. 어, 중학교 때 끝내는 수능 영어라는 그 강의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학원 소개 잠깐 드리겠습니다. 어, 인창동에 본원이 있고요. 수택관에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오픈해서 지금 많은 학생들이 문의를 하고 있고요. 제 사진입니다. 많이 다른가요? <laughs> 현재와? <laughs> 어, 그 수업을 설명드리기 앞서서 제가 잠깐 옛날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요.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조그마한 교습소로 학원을 시작했습니다. 근데 그때 들어왔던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다 상위권이 아니었지만 삼 년 동안 저에게 수능 영어를 배우고 나서 서울교대, 고려대, 동국대, 한양대, 경희대에 다 들어갈 수, 들어가게 되는 정말 기염을 토했는데요. 저희 학원이 발전하게 된 이유가 바로 그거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 수업의 진행을 잠깐 설명드리면 사실 이번 제가 소개시켜드릴 수업이랑 동일한 내용이긴 한데요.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수능 영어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다른 학원과 차이가 있다고 하면 저희는 주 삼 회 구십 분 수업이고요. 수업을 진행하게 되면 수업 시간에는 수업만 오롯이 진행이 되고 단어 시험이라든지 뭐 모의고사 풀이, 모의고사 시험 응시라든지 나머지 것들은 조교 선생님의 입회하에 그 구십 분 수업 동안 알차게 수업이 진행됩니다. 그러면 다른 학원들이랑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. 저희는 매주 일 회 실전 모의고사를 응시를 하고요. 학생들이 틀린 문제를 다 조합을 해서 그 다음 주 화요일 날, 다음 주 첫 교시 때 틀린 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씩 풀어줍니다. 어, 그리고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는 그 독해 문제를 풀 때도 저희가 삼 점짜리 어려웠던 문제를만 모아놓은 자료가 있는데 그 문제를 가지고 그 안에서 동의어 정리, 반의어 정리, 그리고 그 논리 독해, 그러니까 영어의 어떤 수학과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수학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거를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야지만 정답이 나오지만 영어는 혹여나 해석이 안 되거나 단어를 몰라도 논리력으로나 유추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요. 그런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기술들, 그리고 그 문법 정리를 한 번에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과거에 제가 성공했던 경험이 곧 지금 적용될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상위권 중학교 학생을 둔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계시다면 꼭 학원에 오셔서 상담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